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삼백팔 장입니다. 찬송가 삼백팔 장. 내 평생 살아온 길 뒤를 돌아보니 걸음마다 자욱마다 모두 죄뿐입니다. 우리 죄를 사신 주의 은혜 크시니 골고다의 언덕길 주님 바라봅니다. 나같이 못난 인간 주님께서 살리려 하늘나라 영광 보좌 모두 버리시었네. 낮고 낮은 세상에 사람 형상 입으신 하나님의 큰 사랑 어디에다 견주리. 예수님 나의 주님 사랑의 주 하나님 이제 나를 나는 예수님만 높이면서 살겠네. 나의 남은 인생을 주와 동행하면서 주님 사랑 전하며 말씀 따라 살겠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한 해가 정말로 빨리 지나갑니다. 올해도 벌써 열 달이 지나고 십일월에 첫 시간을 맞이했습니다. 그동안 우리를 눈동자와 같이 지켜주시고 이렇게 무사히 또 평안히 지낼 수 있도록 인도하신 은혜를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하루하루가 지나가고 한 달 한 달이 지나갈수록 우리의 믿음이 더 좋아지고 더 주님의 성품을 담고 주님이 바라보는 곳을 바라보며 늘 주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이 되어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이제 십일월 여전히 주의 은혜로 살기를 원합니다. 늘 우리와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사모하는 심령들마다 성령의 은혜가 강같이 부어지는 복된 시간 되기를 간절히 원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데살로니가 전서 오 장 십이 절부터 십사 절까지 보겠습니다. 데살로니가 전서 오 장 십이 절부터 십사 절까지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형제들아, 우리가 너희에게 구하노니 너희 가운데서 수고하고 주 안에서 너희를 다스리며 권하는 자들을 너희가 알고 그들의 역사로 말미암아 사랑 안에서 가장 귀히 여기며 너희끼리 화목하라. 또 형제들아, 너희를 권하노니 게으른 자들을 권계하며 마음이 약한 자들을 격려하고 힘이 없는 자들을 붙들어 주며 모든 사람에게 오래 참으라. 아멘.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은 예수님의 재림을 소망하는 자들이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이냐 하는 것에 대하여 말씀해 주는 본문이죠. 어떻게 살아야 된다고 말씀하죠? 우리가 살펴본 대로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를 정리해보면 예수님의 재림을 소망하는 자들은 도적같이 임하는 주님을 맞이하기 위해서 육신의 욕망을 따라 살지 말고 늘 깨어 있어 주님 맞을 준비를 해야 된다 그랬습니다. 그렇게 해야 되는 이유가 삼 절에 있죠. 삼 절 보십시오. 그들이 평안하다 안전하다 할 그때에 임신한 여자에게 해산의 고통이 이름과 같이 멸망이 갑자기 그들에게 이르리니 결코 피하지 못하리니 그랬어요. 예수님의 재림은 막연한 것이 아니죠. 음, 해산하는 고통의 때가 오는 것처럼 여인이 반드시 이루어질 일이기 때문에 믿는 우리는 늘 주님 맞을 준비를 하면서 그렇게 살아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바울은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크고 값지고 위대한 것이냐에 대해 말씀했죠. 구 절 십 절을 보시면 하나님이 우리를 세우심은 노하심에 이르게 하심이 아니요 오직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게 하심이라. 예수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사 우리로 하여금 깨어있든지 자든지 자기와 함께 살게 하려 하셨느니라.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우리를 부르신 이유는 심판을 받게 하려 하심이 아니고 그리스도 안에서 구원하시고 주님과 함께 영원히 살게 하시고자 그렇게 하신다는 것이죠. 사실 이 데살로니가 성도님들은 많은 핍박을 받고 있었잖아요. 많은 핍박을 받고 있었어요. 초대교회가 거의 다 그랬죠. 어, 불량배들이 교회에 들어와서 막 교회를 어지럽게 했고 이단 사상들 가지고 막 믿음을 흔들고 있었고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아마도 예수님에 대해서 조금은 이렇게 원망스러울 수도 있었을 것 같아요. 내가 예수님을 믿지 않았다면 받지 않아도 되는 고난과 핍박을 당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예수님을 안 믿었다면, 믿음을 갖지 않았다면 이런 고초를 겪지 않아도 됐을 텐데 예수님을 믿었기 때문에 이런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 거죠. 그죠? 그래서 바울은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그 사랑을 이런 식으로 표현하고 있는 거예요. 예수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사 우리로 하여금 깨어있든지 자든지 자기와 함께 살게 하려 하셨느니라. 예. 깨어있다는 말은 믿음과 소망을 가지고 늘 주님과 동행하는 그런 상태, 영적으로 깨어있는 그 상태를 말하는 것이죠. 또 잔다는 것은 이게 영적으로 죽어있다 이런 말이 아니고요. 예수님을 잘 믿고 죽어서 의의 면류관을 받기 위하여 기다리고 있는 상태, 예, 그것을 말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에게 요구되는 것은 첫 번째로 서로에게 권면을 하며 덕을 세우기를 힘쓰며 사랑 안에서 화목하라 그것입니다. 십일 절을 보세요. 십일 절. 그러므로 피차 권면하고 서로 덕을 세우기를 너희가 하는 것 같이 하라 그랬어요. 예. 재림을 소망하는 자들의 첫 번째 할 일이 바로 이것이죠. 서로에게 권면하고 덕을 세워라. 자, 권면하라는 것은 격려하고 위로하라 그 말이죠. 격려하고 위로하라.
힘들고 어렵고 고난당하고 있는 사람에게 뭐 인간적으로 동정하듯이 마음을 쓰라 이런 말이 아니에요. 천국 소망을 바라보면서 산소망의 말로 위로하고 격려해라 이것이. 산소망을 가지고 위로하고 격려해라. 그래서 믿음이 연약한 자들을 위한 우리의 격려와 위로는 오직 신앙 안에서 저 천국을 바라보는 소망 가운데 이루어져야 하는 것이죠. 자, 그리고 덕을 세운다 이 말은 영어로 보니까 build up이라고 되어 있더라고요. Build up. 예. 남을 나보다 좋게 여기면서 낮게 여기면서 그렇게 집을 세우듯이 남을 이렇게 세워줘라 그거예요. 세워줘라. 비판적이거나 어떤 회의적인 말로 마음을 어렵게 하지 말고 전화기 붙들고 이 사람 저 사람 말하면서 남 얘기하지 말고 늘 긍정적이고 밝은 모습으로 서로를 격려하고 위로하라 그 말이죠. 이것이 덕을 세운다의 정확한 의미예요. 세워준다, 그렇지, 세워준다. 이러한 모습이 재림을 소망하는 자들의 삶의 방식인 줄로 믿습니다. 자, 두 번째로 재림을 소망하는 자들은 주 안에서 수고하고 다스리며 권하는 자들을 귀하게 여기라 이렇게 말씀하거든요. 십이 절 십삼 절을 보시면 형제들아 우리가 너희에게 구하노니 너희 가운데서 수고하고 주 안에서 너희를 다스리며 권하는 자들을 너희가 알고 그들의 역사로 말미암아 사랑 안에서 가장 귀하게 여기며 너희끼리 화목하라 그랬습니다. 이게 무슨 말일까요? 하나님께서 세워주신 권위에 대하여 또는 교회 지도자들에 대하여 관심을 갖고 그들의 수고를 이해하고 그들을 사랑 안에서 귀하게 여겨라 그 말이죠. 자, 그러기 위해서 지도자들 또한 영적으로나 도덕적으로 존경을 받을 수 있도록 자신을 또 세워가야 하겠죠. 근데 여러분, 이 교회 리더가 된다는 말은 비단 목회자들에게만 국한되는 말은 절대 아닙니다. 목회자들 또는 뭐 목자들 이런 분들에게만 국한되는 게 아니죠. 교회의 비전을 함께 나누고 이끌어가는 모든 사람이 교회 리더예요. 저는 그 중에 특별히 중보기도자들, 여러분들이 난 저희 교회 리더라고 생각합니다. 교회를 누가 이끌어가겠어요? 기도하는 사람들이 이끌어가는 거죠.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므로 여러분들이 다 리더예요. 그 리더들은 다른 사람들보다 더욱더 겸손해야 되겠죠. 그래서 교만해지지 않도록 늘 자신을 쳐 복종시키는 그런 연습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늘 낮은 자리에 있어야 되고 불편한 자리에서 섬겨야 돼요. 그래야 존중받습니다. 저 여러분들 모두가 모든 성도들에게 사랑받고 존중받는 진정한 리더들이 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당연히 당연히 교회는 평안하여 든든히 서가게 될 것이고 교회의 질서가 바로 잡힐 수밖에 없게 되겠죠. 자, 세 번째는 성도를 권계하며 완위하고 붙들어 주라 그랬습니다. 십사 절 십오 절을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십사 절.
시작. 또 형제들아 너희를 권하노니 게으른 자들을 권계하며 마음이 약한 자들을 격려하고 힘이 없는 자들을 붙들어 주며 모든 사람에게 오래 참으라. 삼가 누가 누구에게든지 악으로 악을 갚지 말고 서로에 대하든지 모든 사람을 대하든지 항상 선을 따르라. 아멘. 자, 십사 절에 보니까 게으른 자들을 권계하라 그랬어요. 권계하라. 이게 예전 성경, 개역 성경을 보면요, 이게 규모 없는 자들이라고 되어 있더라고요. 게으른 자들을 규모 없는 자들이라고 번역이 되어 있습니다. 한마디로 교회의 규율과 질서를 무시하고 함부로 행동함으로 어, 교회의 질서를 어지럽게 하는 자들, 바로 이런 자들이 게으른 자들이에요. 규모 없는 자들. 예. 이런 자들의 특징이 뭐냐면 일도 안 하면서 비판하는 거예요. 비판하는 자들, 남 얘기하는, 정죄하는 자들. 예. 이런 자들이 교회에 혼란을 만드는 거죠. 그래서 이런 자들에 대하여 권계하라 이렇게 말하는데 따끔하게 충고해라 이런 뜻이거든요. 제가 전에 섬기던 교회 부목사로 사역할 때인데 그 교회는 이제 크리스마스 때에 이웃 초청 잔치를 했어요. 성탄절 때. 사람들이 지금 정말 많이 옵니다. 막 앉을 자도 없을 정도로 많이 와요. 정말로 많은 사람들이 찾아오기 때문에 정신 하나도 없어요. 저를 포함했던 많은 그 사역자들이 새로운 분들을 챙기느라고 막 진짜 정신 하나도 없습니다. 그런데 교회에서 일 좀 한다는 분의 자녀가 놀다가 이제 팔을 좀 다쳤어요. 주일학교 아이가 팔을 다쳤어요. 넘어지면서 팔을 이렇게 뼈는데 그 아이가 울면서 엄마를 찾은 거죠. 그래서 그 아이 엄마가 사람들이 많은데 정신 하나도 없잖아요. 소리를 막 지르면서 막 우리 아이 교회 학교 선생님 누구냐고 막 그러는 거예요. 교회 학교 선생님이 누구냐. 막 떠들고 소리를 질러요. 이제 그 선생님이 가셨는데 왜 아이를 다치게 했냐, 왜 아이를 방치해놨냐 막 이래. 다들 정신이 없는데 아이들 놀다 다칠 수 좀 있죠. 그렇지 않습니까? 근데 우리 아이 다치겠다고 막 소리를 소리를 지르고 막 그러시는 거예요. 근데 그분 남편이 교회 영상을 담당하고 있었거든요. 교회 영상을 찍고 있었단 말이에요. 그 크리스마스 행사에 관련돼. 그 남편을 끌어내려가지고 집에 데리고 간 거예요. 그냥 집에 가자고 간 거예요. 어떻게 된 거예요 도대체? 이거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누구, 누가 영상 찍고 그러고 누가 합니까 그거? 그렇지 않습니까? 예. 이렇게 교회의 질서를 어지럽게 하는 자들. 이게 바로 그들에게 필요한 게 권계라는 거예요. 충고하라는 거예요. 그렇게 하지 말라고. 그래서 경, 권계라는 말은 그가 잘못한 것을 따끔하게 권하고 경고하라 그 말이거든요. 교회를 비방하거나 교회를 혼란스럽게 하거나 교회 질서를 어지럽게 하는 자들, 자신의 기분에 따라 행동하며 다른 사람의 말을 잘 듣지도 않고 자기 말만 하는 사람들. 우리는 그들의 말에 동조되어서도 절대 안 되겠지만 그런 자들을 향하여 권계할 필요가 있다 그거죠. 근데 그래서 권계할 때도 지혜가 좀 필요하겠죠. 잘못했다고 막 그냥 그냥 바로 막 얘기해가지고 그러면 또 상처받잖아요. 근데 사실 이게 권계하라는 말은 알아도 제일 못하는 사람이 담임 목사들 아닙니까? 상처받을까 봐.
사실은 그게 안 돼요. 저도 알겠는데 권고해야 될 것 같은데 이게 잘 안 되는 거죠. 따끔하게 충고를 해야 되는데 왜 그러십니까? 이렇게 되는 거죠. <laughs> 예, 그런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울은 뭐라 그래요? 권계해라. 따끔하게 충고해라. 그죠? 자, 그리고 또 뭐라고 말하죠? 마음이 약한 자들과 힘이 없는 자들은 격려하고 붙들어주고 도와주라 이렇게 말하거든요. 자, 이들은 믿음이 자주 흔들리고 유혹에 잘 빠지며 자주 넘어지는 연약한 자들이에요. 우리 주위를 돌아보면 이런 분들이 좀 있어요. 꽤 있습니다. 연약한 분들, 믿음이 연약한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유혹에 잘 빠지는 분들, 이런 분들 금방 찾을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리더들은 성도들을 잘 살피는 거예요. 특별히 기도하는 분들은 성도들을 잘 살펴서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잘 돌보고 그들이 믿음이 연약한 자들이 믿음 안에서 잘 자랄 수 있도록 도와주어야 한다는 것이죠. 이것이 교회의 리더된 저와 여러분들의 몫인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가장 중요한 거, 모든 사람에 대하여 오래 참으라고 말씀하세요. 오래 참으라. 저는 이 오래 참음이 은사잖아요. 사실 오래 참음이 은사인데 성령의 열매이기도 하고 오래 참음이 사랑을 가진 자의 가장 큰 특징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이 오래 참음. 이거 아무나 못하거든요. 오래 참는 거. 사랑을 가진 자의 가장 큰 특징이 오래 참음, 기다려줌, 받아줌. 그렇죠? 나를 비방하고 욕하고 모함하는 자들을 바라보면서 내가 잘 참기는 하는데 마음에 쌓아놓고 참는 것이 절대 아니에요. 자, 그렇게 하면 병이 날 수도 있어요. 나중에만 감정이 폭발하여 더욱 힘들어질 수 있어요. 오래 참지만 내가 성내지 않기로 작정을 하고 참는 거예요. 성내지 않기로 작정하고 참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의 가장 큰 특징도 이거 아닙니까? 오래 참음. 베드로후서 삼 장 구 절에 보면 주의 약속은 어떤 이의 더디다고 생각하는 것 같이 더딘 것이 아니라 오직 너희를 대하여 오래 참으사 아무도 멸망하지 않고 다 회개하기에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그러셨어요. 우리 주님이 오래 참지 않으셨다면 저희 여러분들은 절대 구원받지 못하죠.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사랑 중에 가장 큰 특징이 오래 참으심이라. 그래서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참으신 거예요. 예수님을 거역하는 자들에 대하여 십자가에 내려오셔서 당장이라도 심판할 수 있었지만 우리 주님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하여 참으셨고 그 결과로 우리의 구원이 완성되어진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 우리에게도 모든 사람에 대하여 분을 내지 말고 오래 참음으로 선을 따라라 이렇게 말씀하시죠. 그래야 주님의 영광이 드러나기 때문입니다. 마태복음 오 장 십육 절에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그랬습니다. 이게 오래 참음의 열매죠. 오래 참음의 열매.
이러한 삶의 방식이 주님의 재림을 사모하고 기다리는 산소망을 가진 우리 신자들의 삶의 모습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 모두는 다 주의 재림을 사모하죠? 아닙니까? 할렐루야. 우리는 다 주님 다시 만날 날을 기대하지 않습니까? 그날을 소망하며 사는 자답게 여러분 서로 피차간에 권면하고 덕을 세우고 연약한 자들을 세워주고 특별히 모든 사람에 대하여 예수님이 우리에게 그렇게 하셨듯이 오래 참으 선을 베풀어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도록 하는 일에 귀하게 쓰임받는 우리 모두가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은 반드시 다시 오십니다. 데살로니가 성도들이 그 모진 환난과 핍박 속에서도 믿음을 잘 지킬 수 있었던 이유는 바로 이 재림 신앙을 소유하고 있었기 때문이었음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우리 모두가 세상 풍조를 따라 사는 것이 아니라 천국의 풍조를 따라 살게 하여 주시고 주님의 재림을 소망하는 자들답게 오늘도 덕을 세우며 연약한 자들을 돌보고 세워주고 무엇보다 예수님이 우리에게 그렇게 하셨듯이 모든 사람에 대하여 오래 참으며 그렇게 참 신앙인의 모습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 하시고 자유롭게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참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모든 것이 다 주님의 은혜입니다.